안녕하십니까. 제시의 쇼터뷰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자, 먼저 이 쇼의 MC 제시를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제시! <laughs> 빨리 들어오세요. 멋있게 들어오세요.
아니, 당연하죠.
노래 같은 거 뭐 이렇게 안 틀어주고 둥쿠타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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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쿠타카. 야, come on 제시. Smile please, 제시. 제시. Yes. Stop, 제시. Stop, 제시. Stop, 제시, please. 네, 아, 자, 그리고
야, 잠깐만, 여기 다 문제가 좀 생겼어.
어? 아니,
오늘 옷에 문제가 왜 이렇게 많냐?
나도 남자입니다.
아, 그렇지?
<laughs>
아, 결혼했지? 오케이. 제가 오늘 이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number one top model 이현이 씨입니다. Let's go.
둥쿠타카 둥.
아니야.
아니.
그래서 나 노노나나. 그래서 나 노노나나. 나.
어, 멋지게 들어와 주세요.
것 같아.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역시 프로페셔널.
오.
자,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끝이에요, 저는 그냥. 이렇게 그냥.
이제 저희 옆에 또 서주시면 돼요. 예.
Next.
좀 떨리시겠다. 마지막에 아무래도.
아니, 떠는 여자가 아니에요.
아, 그래요?
오케이. 대한민국의 최고 number one top model 한혜진, let's go, baby.
아, 진짜 음악이 없구나.
내가 어떤 년일 것 같아. 나나나나나나 나 나 나.
아, 저희가 또 오늘 이게 원래 있는 게 아니라 저희가 또 특급 게스트 들어올 때만 또 이렇게 준비를 하는 거거든요. 저는 뭐 안무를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아, 네네.
제시의 쇼터뷰. 세상에서 가장 핫한 사람 만나보는 제시의 쇼터뷰. 오늘 게스트 바로 Korea's best top model. 아까 봤는데 so tall. Oh my God. 여러분, 한혜진, 이현씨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근데 궁금한 게 여기 지금 왜 온 거예요, 우리는?
우리 프로그램 홍보하러 왔어요.
너무
아, 너무 하신다.
그렇게 솔직하게 또 이렇게 얘기해 주시니까 저희 쇼를 나오고 싶었다고 좀 이렇게 해주시면.
아, 그러면은 거짓말 할까요?
예. 아, 저희가 좀 서운하잖아.
아니야, 근데 그거는 이제 알고 있기 때문에 필요 없어.
아, 그래?
왜 왔어요?
<laughs> 프로그램 홍보도 하고 제시도 만나러 왔죠.
아,
아니, 저는 프로그램 홍보만 우리 시키는 줄 알고 그냥 운동복 입고 왔거든요,
네.
네.
아예. 근데 이 사람이 이렇게 높은 힐 신고 나는 그냥 등장하면서 드립을 해야 되는 줄 알았어요.
거의 다 노출이 돼 있는. 네.
왜냐면 저희가 축구하는 프로그램을 이제 홍보를 해야 되거든요.
멋있어요.
축구할 때는 보통 이게 진주 목걸이를 하는 편이에요.
아, 그래! 야, 그러네. 여기는 다 했는데 여기 진주네.
내가 샵에서 만나서 우리 같은 샵인데 아, 좀 해야 되겠더라고.
네네.
<laughs> 그래서 급하게 했어, 급하게.
아, 그래서 급하게 한 거야? 아주 예쁘네요.
네.
프로그램 저희가 설명이나 홍보는 또 나중에 시간을 가지고 또 충분히 하기로 하고 두 분은 이제 드디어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름 한혜진, 올해 나이 39, 1999년 데뷔 후 파리, 밀라노, 뉴욕 등 하이 패션계에서 활동한 세계적인 패션 모델. <laughs> 아니, 너무 이렇게 또 많이 쳐다보시니까 좀 위축되네요.
딴 데 볼까요?
네. 구찌쇼 최초의 한국인 모델, 마이클 코어스 쇼 최초의 한국인 모델, 타미 힐피거 쇼 최초의 아시안 모델, 안나수이 쇼에서 피날레를 처음으로 담당한 아시안 모델, 현재 한국인 모델들이 해외에서 활동할 수 있게 길을 개척한 선구자. 2016년부터는 MBC 방송연예대상에서 인기상, 버라이어티 여자 우수상, 최우수상, 디지털 콘텐츠상까지 휩쓸고 있는 당신은 욕심쟁이.
후후후.
자, 이현이 씨도 준비되셨습니까? 네.
아, 네, 네.
이름 이현이, 거꾸로 해도 이현이.
<laughs> 나를 이런 걸 좋아한다. <laughs>
올해 나이 마찬가지로 39, 이화여대 경제학을 전공했지만 2005년 슈퍼모델 선발대회로 당당히 데뷔, 2007년 패션 사진가협회 올해 신인 모델상, 2011년 제6회 아시아 모델상 패션 모델상 수상, 패션쇼 샤넬,
오, I love Chanel.
구찌, 페라가모, 에르메스, 비비안 웨스트우드
Gucci, Ferragamo, Hermes. 한 거죠.
산 건 줄 알아.
아, 몰라. 지금 계속 하는데 뭔가 너무 많이 나오는 거야.
을 구매함 뭐 이렇게.
집에 다수 보유.
모델뿐만 아니라 케이블 종편 등에 출연하며 방송 활동도 활발하게 하고 있는 멀티 엔터테이너.
네, 감사합니다.
와우.
두 분이 이력이 너무 기네요.
이거
아니, 사실 근데 이렇게 나오면은 이렇게 이력을 읊어주시면 너무 초라해요, 제가.
커리어를 말씀.
네, 커리어적으로 약간 아인슈타인? 좀 약간 그래요.
아인슈타인.
와우, 아인슈타인.
<laughs> 이렇게는 못해, 이런 정도로?
잘하고 있어.
<laughs>
아니 근데 지금 두 분 너무 두 분 다 아름다우시고 그냥 단지 이제 의상이 너무.
네. 급하게 했어, 급하게.
뭐 어쩌다가 그럼 모델이 되셨나요?
저는 SBS에서 데뷔했어요, 사실.
오!
SBS
그러네.
슈퍼모델!
슈퍼모델 선발대회라고 그런 대회가 있었어요.
아.
아, SBS네?
응.
네.
얘는 그걸로 데뷔했고 저는 거기서 예선 탈락.
오.
SBS.
자, 봐봐. 중요한 게 뭐가 뭐래. 언니는 탈락했다?
탈락.
탈락.
그러면은 성인이 되고 나서 오.
네네네. 저는 그냥 학교 다니다가 저는 선배처럼 뭐 주변에서 권유하고 이런 건 전혀 없었고 그 학교를 <laughs> 다닐 때 많이 패션 테러리스트였어요, 그때.
아.
진짜 이상하게 하고 다녔어요. 그래서
그랬을 것 같아요. <laughs> 농담입니다.
오늘 진주 잘못해가지고.
이게 유행이에요.
이게 트렌드예요?
그래서 트렌드예요. 트레이닝복에 이런 하이 주얼리 하는 거. 아무튼 다들 뭐 패션 쪽으로는 생각도 저 스스로도 그렇고 못했는데 졸업하기 전에 이대로 졸업하기 아쉽다 해가지고 그냥 대회를 하길래 나가봤는데 덜컥 붙어서 그때 그냥 계약을 했어요.
오.
아, 그러니까 너는 그냥 그러니까 추억 만들기로 나간 거네.
끝나고. 네, 맞아요. 어쩌다 보니.
근데 이런 사람을 뽑고 나는 진짜 인생을 걸고 나갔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품을 모델이 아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런 거 아니었겠어요?
SBS.
그러니까 봐봐, 중요한 게. 오케이, 그러면 각자 보시고 이렇게 각자 보시고
각자 보고.
응?
서로에 대해 칭찬해 주세요.
아, 지금은 그냥 두 분이 서로를 칭찬하는 시간이에요.
네.
네, 좀 몰입해 주시길
아,
좀 해보세요.
바랍니다.
좀 해보세요.
현이는 패션 센스가 남달라요.
아니, 매기는 게 아니라 <laughs> 칭찬을.
아니, 항상 열심히 해요. 너무 열심히 하고 그냥 열정적이고. 네. 그리고 너무 예쁘잖아요.
너무 예쁘.
왜 이러세요?
너무 예쁘잖아요. 제가 가지지 못한 얼굴을 갖고 있어서.
감사합니다.
자, 해봐 이제.
이제 반대로.
선배는 제가 얘기했듯이 진짜 전무후무한 커리어를 가진 한국 모델 역사를 통틀어서 모델계 아인슈타인.
자꾸, 자꾸 모델계 아인슈타인.
그러니까 그만큼 커리어가 사실은 지금 예능을 많이 하셔서 친근한 이미지가 된 거지. 진짜로 범접하기 좀 어려운 그 얼마 전에 윤여정 선생님이 아카데미 수상하셨잖아요.
네네.
야, 윤여정 선생님 거기서 왜 나와? 너 미쳤어. 너 다 진짜 보내려고 그러는구나.
한혜진은
아니, 네.
모델계 윤여정이다. 아, 야.
모델계 아카데미 시상식이 있다면 거기에 여우주연상은 한혜진 거다.
네. 오.
넘어가시죠.
네. 그러면은 반대로 각자 이제 우리가 서로를 지켜봐 왔는데 이런 거는 좀 고쳐줬으면 좋겠다.
네.
이런 건 조금 거슬린다.
네.
불편하다.
눈치가 너무 없어. 눈치가 너무 없어.
예.
미쳐버려.
어우, 그게 최악인데. 나 눈치 없는 사람. 내가 눈치 없는 사람들 진짜 못 지내, 같이.
그래?
오래 못 있어.
저는 되게 엄청 예민해서 현장에서 누가 뭘 하는지 사실 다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끝나고 그냥 뭐 이렇게 뭘 토로하려고 전화를 하면은 기억을 하나도 못 해요.
Maybe 그러면 기억이 그냥 안 좋을 수도 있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기억도 안 좋고
기억력도 안 좋고 눈치가 좀 없긴 해.
전혀 딴 생각하고 있고.
그럼 어떻게 그거를 한혜진 씨는 설명을 해? 아니면 끊고 다른 사람한테 하나요?
사실 끊고 바로 해나한테.
아.
<laughs> 근데 해나는 모든 걸 기억하고 있더라고요.
아. 근데 되게 고민하고 말씀하신 현희 씨는 전혀 타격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이게 문제예요.
네, 저는 알고 있어요.
송해나 씨한테.
이게 문제예요. 타격이 없는 게 문제야.
송해나 씨한테 전화하는 거 아무렇지도 않죠?
앞으로도 계속. 앞으로도 계속. <laughs> 앞으로도 해나야 전화 잘 받아들여.
네.
반대로.
반대로 선배는 너무 예민해요.
내 예민해 보여.
그러니까 너무 예민해.
그 느낌 받아. 왜냐면 나도 예민하거든.
근데 이 선배의 예민함은 그냥 본인에 관련해서 예민한 것뿐만 아니라 그냥 모든 우리가 6명이면은 그냥 그 아이가 불편할까 봐도 예민하고
왜 그러? 왜 이 모양일까요?
그러니까 되게 피곤한 <laughs> 계산인 거야.
맞아, 피곤한 스타일.
아니 근데 또 이런 사람들이 또 배려심도 많아요.
그런 건 없어요, 사실.
아, 그래요? <laughs> 또 최악이네요.
최악이네, 최악. I like it. Okay. 만약에 언니가 이제 모델 이제 아이가 낳았어요.
모델을 시킬 커.
언니만큼 키 커. 언니보다 더 커.
네.
모델 시켜 안 시켜요?
시켜요, 저는.
그러면
어렸을 때는 내가 너무 힘들어서 아, 절대 모델 안 시킬 거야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모델만큼 축복받은 직업 없는 것 같아요.
맞아.
왜냐면 막 공짜로 엄청 여행 다니지, 공짜로 좋은 옷 입지, <laughs> 공짜로 밥 먹지.
맞아, 맞아.
공짜를 좋아하시는 거예요.
선배 돈 잘 벌어요. 오해하지 마세요.
아니, 아무튼 되게 좋은 직업이에요. 네.
맞아, 맞아, 맞아.
현희 씨는 또 자녀가 있으시잖아요.
네, 저도 아, 있어요.
네.
저는 근데 딸을 낳으면 무조건 시켜야지 했는데 아들을 낳아가지고 근데 사실은 남자 모델은 되게 배고프거든요.
아.
그래서 그거는 좀 고민이 돼요. 하겠다고 하면 말리진 않겠지만 네.
제시는 그 자녀 가수 시킬 거예요, 안 시킬 거예요?
남자는 갑자기 No.
어?
오, 진짜로?
진짜?
Guy.
지금 뭐 트름한 거예요?
No. 저 지금 예민해요, 오늘.
아, 그냥 미안합니다.
저 오늘 되게 예민해요.
미안합니다.
알잖아요, 오빠.
포즈나 워킹은 누가 더 잘하는 것 같습니까?
선배가 더 잘하죠.
근데 스타일이 달라요.
맞아요. 정확해요.
예.
어떻게 아세요?
스타일이 달라요.
왜냐면 저는 모델링을 패션쇼 이런 거를 떠나서 그냥 이런 걸 좋아해요. 그래서 나는 뭐 예를 들어 top model도 두 명 있으면 이 친구가 더 유명하지만 나는 이분이 몸매가 더 좋고 뭔가 가수도 그렇잖아요.
좀 더 끌리고.
보컬에 이게 더 둘 다 다 잘 부르는데 이 스타일이 더 좋은 거지.
너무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이현희 씨의
그냥 달라요, 스타일이. 저희는 포즈나 워킹 정답이 없어서 사실 가수랑 배우랑 똑같아요. 그래서 자신만의 그 표현 방법이 있는 거지. 왜냐면 신체 조건이 다 다르고 얼굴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준비를 했습니다. 아, 뭘?
그 우리 그 두 분의 어떤 그 컨셉에 따라서 확확 바뀌는 어떤 표정이나 포즈들을 저희가 좀 한번 본격적으로 볼 수 있는 시간.
좋아, 좋아, 좋아. Oh, one, two, let's go, baby.
네.
Yes!
자, 이현이 씨, 저희 작가님 오늘 오셨거든요.
All right.
아, 네.
시간을 단 2분밖에 못 쓰시는 우리 작가님. 네.
알겠습니다. 2분이면 충분해요.
네.
네.
작가님 오늘 컨디션 괜찮으세요?
나쁘지 않아요?
네. 자, 그러면 한번.
나쁘지 않아요?
이제 여기 카메라 보면 되죠?
오케이. 네. 일단 청순한 느낌.
안 볼게, 안 볼게, 나 안 볼게, 나. 안 볼게, 안 볼게, 나 안 볼게, 나 안 볼게, 안 볼게, 안 볼게, 안 볼게.
나 못 봐. 나는 못 봐.
나도 못하겠어.
나는 못 봐.
나도 못하겠어.
아!
되게 청순했어.
청순을 해본 적이 없어.
근데 언니 얼굴이 좀 청순해요. 그러니까
청순해.
진짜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됐었어요.
그래.
그냥
그냥 청순 그 자체야.
너무 딱.
터졌다. 왜 터졌어? 왜 터졌어? 왜 터졌어?
아니, 와, 눈 되게 크다, 언니.
저 아까 청순 아니야?
얘 눈 커. 엄청 커, 눈.
그리고 되게 길어.
쌍꺼풀 없는데도 커.
오케이, 섹시.
One, two, yo. 현이.
Yes, baby.
Oh my God.
Yes, baby.
Oh my God.
근데 왜 섹시할 때마다 이걸 해야 되지? 봐봐요.
아, 이거 했어요?
이거 봐, 봐봐요.
머리 왜 그래요? 무슨
<laughs> 이렇게 했어.
아,
오케이, 배고픈 표정.
배고픈가?
배고픈 표정?
우리 이런 거 많이 해.
너 늘 배고프잖아.
아니요.
이거 그냥 왜 하는 거야? 나도 요새 해요, 이거 사진 찍을 때.
제 생각에는 이거 화보를 찍을 때 몸에 사이사이 빈 공간이 많아야 좀 잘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가만히 있으면 다 덩어리지잖아요.
맞아. 맞아. 그래서 내가 막 이렇게 이런 거 되게 많이 해.
우리가 맞아. 그러니까 우리가 평소에는 절대 하지 않는 동작을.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거예요. 하다하다 할 게 없으면 별거 별거 다 하면 그거 나 마지막에 다른 거 보여주세요 하면 그냥 이거 하면 되는 거야.
맞아. 맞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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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혼날 때 표정. 애기 혼날 때 표정.
야, 이거 리얼이다.
이건 리얼해.
엄마다, 엄마다, 엄마.
No!
엄마야, 진짜 엄마야.
하나.
한혜진 씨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오케이.
한혜진 씨가 이현이 씨 할 때 엄청 비웃었거든요.
아니요, 저 보지도 않았어요. 뭔 소리야.
오케이. 청순.
오, 이게 <laughs> 이거 정순이었어요? 정순.
근데 항상 소리가 나온다, 그지?
마이크에 들어갔지? 소리 들어갔지?
다 진짜 잘 들어갔어.
대답?
섹시.
아니, 포즈.
말로 하라는 게 아니고.
아니, 제가 저한테 알려주는 거예요.
아.
아, 오케이. 무표정. 화난 표정.
오, 또.
똑같아. 저희가 늘 보는 표정.
근데
배고픈 표정. 오케이. <laughs> 프로그램을 하는데 녹화가 너무 늘어져, 표정. 오케이. <laughs> 자, 그래서 자, 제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
제시. 제시 청순한 표정.
어머, 진짜 청순하다.
잘하죠.
어머, 잘한다.
네. 섹시한 느낌.
잘하네.
오, 진짜 잘한다.
자, 섹시. 이거 여기서 약간 귀여운 느낌. PD가 자꾸 쓸데없는 걸 시켜요.
잘한다. 이거, this is my favorite.
빨리, 어우야.
이 표현 제일 귀여워.
부들부들 떤다 이쪽에서야.
이거, this is my favorite.
야, 드디어 드디어 여러분들이 기다리던 그 순간이 왔습니다.
뭐죠?
골때녀 인터뷰.
Oh, we love 골 때리년.
골 때리는 년이요?
골 때린.
뭐라고요?
골 때리년 맞지 않아요?
골때녀,
골대.
냐.
녀.
녀.
아, 골 때리냐.
골대.
깜짝 놀라셨죠?
아, 골!
골!
때리냐?
두 개.
어, I like it. 이름 정말 신선해.
아, 그랬어?
나 이런 거 좋아해. 오, 나 상상도 못해. 아, let's go.
골 때리는 그녀들의 여자 축구대회를 시작합니다.
그냥 슛! 이게 뭐죠? 그냥 슛!
골 때리는 그녀들.
흑빛이 되셨어 지금.
아니 저는 이제 파일럿에서 봤었고 파일럿이 사실 굉장히 좀 잘 됐었죠, 골때녀.
네, 맞아요, 맞아요.
아, 네, 보셨어요? 재밌으셨어요?
재밌었죠. 왜냐면 차범근 감독님 그
어떤 팀 응원하셨어요? 아, 국대 패밀리.
며느리 계신.
성함, 예, 국대 패밀리가 조금
국대 패밀리. 국대 패밀리.
그 투지가 있던데 보니까.
알겠습니다. 가자. 가자.
네.
안녕히 계세요.
아니 원래 응원하는 팀은 원래 그런.
안녕히 계세요.
골 때리는 그녀들 어떤 프로입니까?
그게 정규 편성이 돼서 6월 16일 날 저녁에 이제 방송이 예정되어 있고 사실상 지금 이 현 상황에서는 첫 시합을 일주일 앞두고 있는 상황이라 네, 지금 되게 긴장돼 있는 상태예요, 모두가.
아하. 오, 야, 좀 많이 떨리시겠네. 그래서 제가 듣기로는 떨어지면 그냥 안 나오는 거라면 TV에.
그치? 예, 예.
네.
아 진짜?
그 저희 다음 주만 나오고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진짜 그런 거야?
그냥
네, 예선 탈락하면 못 나와요.
예.
그래도 이제 어쨌든 축구를 하는 프로그램이다까지는 우리가 알고 있는데 보시면은 이런 매력에 빠지실 겁니다.
일단 다 이제 아마추어고. 일단 저희 팀만 보더라도 녹화 당일날 축구화를 처음 신고 공을 처음 차봤어요, 태어나서.
오.
근데 좀 관심이 있어. 왜냐면 여자들이 막 넘어지 이런 게 재밌거든. 나오는 게.
그게 매력이에요. 왜냐면은 특집 때도 방송을 나가고 제가 진짜 다 물어봤는데 아니 왜 봤어? 그랬더니 아니 뭐 하는가 싶어서 봤대요. 나와서 여자애들이 막 때로 나와가지고 아 이러고 돌아다니면서 넘어지고 공 차고 이런.
볼 잡고! 볼 잡고! 다리를 뻗었지만 좀 짧았어요. 찬스예요. 찬스예요. 한혜진! 한혜진!
네, 그게 너무 신선 못 보던 그림.
맞아 맞아.
네, 근데 너무 진심인 거야.
네, 그리고 말씀하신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진지하게 하니까 그게 또 웃겼나 봐요.
네, 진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니까 이제 마음이 움직인 거죠.
아, 그럼요.
그래서 그 파일럿 때 하고 저희가 진짜 처참하게 제일 꼴찌를 했어요. 저희 팀이, 모델 팀이. 그래서 사실 이번에 정규가 되면서
아무튼 예, 경질되셨어요, 저희 꼴등에서.
모델팀 감독님이
저희 꼴찌에서.
아, 그래요?
아, 일단 그 감독님 교체가 있을 거고 그래서
아. <laughs> 아니, 이렇게 선수들도 잘하진 않았는데 <laughs> 감독님 원래 보통 그렇죠, 그렇죠.
아, 죄송해요.
감독님부터 이렇게 아, 그렇죠.
여기는 선수가 주예요. 예, 그래서 아무리 2002년 월드컵 감독님도 농담이고 그래서 감독 변화가 좀 있을 것 같아서 그 부분을 또 지금 비밀인데
비밀이에요?
근데 대단한 분을 모셨어요,
아무튼
대단한.
저희가.
예, 그래서 그 부분을 또 기대를 해주시면 또 관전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그럼 뭐 지금 일주일에 몇 회씩 뭐 이렇게 연습도 하고 그러고 계신가요?
저희 뭐 주 3회 4회씩 하고 있어요.
오. 한번 그 녹화장도 이렇게 풋살장으로 하고 했는데, 예, 뭐 한번
그러니까요.
그래 여기 한 김에 뭐 공을
또 한번 차봐야지.
보여드릴 거 없는데 저희 그리고 오늘 배운 거 보여드릴게요.
몇 개, 어?
제가 19일 날 첫 경기를 하는데 제 목표가 하나 생겼어요.
뭔데요?
이걸 하는 거예요. 경기 도중에.
한번 보여주세요.
아 포즈인가 봐, maybe.
오.
오!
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아니 근데 누가 알려줬길래 벌써 헛다리 짚기부터.
아니, 이거 저기 뭐지, 이게 블링 블링하게 효과음이랑.
네, 아무래도
<laughs> 그래서 이걸 하는 게 제 목표예요.
이현이 씨는
저는 드리블을 잘해요. 드리블 가서 네, 가서 이거.
잘하네.
이번 이현이 씨는 접는 걸 좋아하시네.
왜냐면 접는 일이 제일 많더라고요. 저희가 연습 경기 해주면 뒤에서 올려주면 접어서.
근데 디펜스도 연습하고 있어요?
디펜스는 후배들이 해요. <laughs>
아 그래요? 그럼
오, 이현이.
아니, 저희가.
제가 디펜스 해볼게요.
디펜스?
제시가 여기서 수비를 하는 거야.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 제쳐볼게. 그 제쳐볼게. 잘하는데?
야, 가수팀,
잘하는데? 잘하는데? 한 번 더, 한 번 더.
예.
일단 등 줘야 돼.
지금 어느 골대로 가는 거야? 어느 골대로 가는 거야? 자, 한혜진 씨도.
잘하는데?
한혜진 씨도. 자, 제시야, 이번 한혜진 씨야.
잘하는데?
자, 한혜진 도전. 실패!
왜 이렇게 잘해?
이게 아니고 디펜스가 제일 쉬운 것 같아요. 왜 이게 지금 배울
실패! 야, 잘한다.
우리 어떻게?
잘한다. 잘한다.
저희 죄송한데 저희 1회만 나올 것 같아요.
이런 게 아니야.
아니에요.
저희 바로 떨어질 것 같아요.
아니.
어떡하지? 그짝!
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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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짝! 그짝!
아무튼 오늘 이제 마무리 시간이 됐는데 어땠어요 오늘?
아, 일단 너무 재밌었고요. 아, 안 되겠다. 아까 그 페인팅 하는 거 보고 오늘 끝나고 와서 페인팅 연습 좀 하다가 자야 될 것 같고.
이제 두 분이 어쨌든 이제 30대를 이렇게 잘 지내오셨는데 올해가 가기 전에 이제 30대가 다 가기 전에 혹시 뭐 하고 싶은 거라든지.
그러니까 39인데 올해 이거 하나면 그냥 저는 그냥 끝날 것 같아요.
뭐예요?
이 목표 하나. 그냥 무조건 골 넣고 이기는 거예요. 그냥 이거 하나면 정말 아무것도 바랄 게 없을 것 같아요, 진짜.
그러면 이기고 싶어요? 골을 넣고 싶어요?
골을 넣고 싶어요.
<laughs>
페인팅 한번 하고
근데 이게 진짜
팀플레이의 마인드가 잘못돼 있는 거 아니야? 이현이 씨는
팀은 저도 한 골 넣는 거.
골이에요? 팀의 승리예요?
팀의 승리죠. 당연하죠. 저는 누가 넣으나 상관없어요.
헌신의 아이콘이시죠.
보고 싶어. 이 언니 골을 누른 거를 보고 싶어.
시청률이 잘 났으면 좋겠어요? 골을 넣고 싶어요?
골을 넣고 싶어요.
한혜진이 골을 넣느냐 안 넣느냐를 많이 이렇게
그게 바로 관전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수요일 밤, 6월 16일 수요일 밤 저희 골때녀 첫 회 많이 많이 봐주세요.
정말 잘 되길 바래요.
골 그러면
이거 진심 아니에요?
아니요, 진짜예요.
아니
진짜.
진짜.
그러면 골 넣었을 때 세레머니 같은 거 상상해 본 적 있어요? 막 뭐 호날두 같은 경우에 막 뭐 이렇게도 하고.
잠시만요. 아, 잠깐만, 공이 어디 있더라?
너무 축구에 푹 빠져 계시네 지금. 네. 아 이걸 또 넣어야지 바로
넣고
그치, 그 느낌이 안 넣으면.
나오는 느낌. 자, 넣었다!
누누나.
이걸로 가실 거예요?
오케이.
이걸로 가실 거예요?
네.
오케이.
이걸로.
현이 씨는 골 넣으면
센스.
그래, 한번 해봐요.
나 생각해본 적이 없는데. 아, 뭐하지?
그냥 춤춰요 언니.
안 나와. 안 나와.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다시.
안 들어갔어.
이거는 골을 놓아야 돼.
우리 어떡하죠?
언니 좀 넣어요 좀 제발. 진짜.
아니 뭐.
그냥 넣어.
아니 뭐예요? 축구 프로그램을 제시의 쇼터뷰가 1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예! 쇼터뷰도 커지고.
어떤 때 좀 소름 돋아요.
돈이야.
진짜 리얼이네?
와우. 제시의 쇼터뷰 시작합니다.
아우, 아나운서야 뭐야?
제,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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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터뷰.
예.
쇼터뷰.